특별 생방송 중구 이천십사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네, 중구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저희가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용필입니다. 십이월이 됐어요. 예, 확실히 십이월 들어서니까 연말 분위기가 물씬물씬 곳곳에서 풍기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연말하면 뭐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겠지만 뭐니 뭐니 하더라도 오늘 특별 생방송처럼 이 따뜻한 나눔의 현장이야말로 연말 분위기의 백미 아니겠습니까?
용필 씨가 뭐 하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용필 씨 나와주세요.
뭐라긴 뭐라고 있겠습니까? 이건 메인 무대에서 따뜻한 온정의 손길 전해주는 분들 한 분씩 만나 뵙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천십팔 이태원 지구촌 축제 폐막식을 마치겠습니다. 이틀 동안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또 관계자 여러분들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희 두 사람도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이어서 세계문화대상 금상을 수상한 남태평양 연합의 훌라춤과 타히티 전통춤을 좀 보실 수 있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참 묻고 싶은 게 많습니다. 이틀간 이태원에서 펼쳐진 이천십구 이태원 지구촌 축제, 여러분은 과연 어떤 마음으로 즐기셨을까요? 즐거우셨습니까? 좋습니다. 아직 그 화려한 무대가 남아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실 거지요? 좋습니다. 함께해 주실 거지요? 네, 감사합니다.